사월 이십팔일 넷째 주 대구동신교회 주간 뉴스입니다. 대구동신교회는 지난 삼월 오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칠 주간 주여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라는 주제로 제삼십일 기 화요모닝 중보기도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중보기도학교에는 약 삼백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 관점을 배우고 열아홉 개 소그룹으로 나뉘어 교회와 민족, 제사 차 로잔 대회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이번 중보기도학교를 통해 이백이십일 명이 수료했으며 세워진 중보기도자들이 교회와 세상, 열방을 위해 더욱 힘써 기도하기를 기대합니다. 대구동신교회 군선교회는 지난 삼월 이십삼일 논산 육군훈련소에서 대규모 진중세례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세례식은 사십여 교회가 연합하여 진행했고 총 천이백 명의 신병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한 오백여 명의 용사들이 축복기도를 받았고 주일 이삭죽기 세례를 통해 삼백여 명의 병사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육군훈련소 진중세례식은 한 달에 두 차례씩 총 이십사 회에 걸쳐 진행되고 있습니다. 군선교 사역을 통해 복음이 군안에서 꽃피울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원로 은퇴장로회 월례회가 이 부 예배 후 은퇴장로실에서 있습니다. 일, 이 권사회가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제팔 회 생명사역 컨퍼런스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본관 베델홀에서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컨퍼런스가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컨퍼런스 기간 동안 성도님들은 수성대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특강이 오월 삼일 금요 기도폭풍 집회 시 있습니다. 제이십삼 회 실버대학 경로잔치가 오월 이일 목요일 오전 열 시 비전관 생명홀에서 있습니다. 원활한 주보잡지 작업을 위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엔씨에스 찬양팀에서 사 부 예배를 함께 섬기실 분을 모집합니다. 동신소식지 사랑누리 제육십칠 호 이천이십사 년 여름호 원고를 오월 이십육일까지 모집합니다. 오월 사일 토요일 결혼 광고입니다. 윤재헌 집사의 장녀 윤혜정 양과 김덕수 군의 결혼식이 엠스타하우스에서, 김시열 집사의 차남 김동현 군과 손지훈 양의 결혼식이 웨딩스위치 가창점에서, 이은진 권사의 장녀 권희승 양과 청년 아포슬 김요한 군의 결혼식이 경산 로터스 일공일에서 있습니다. 민경찬 집사의 장남 민지훈 군과 조은희 양의 결혼과 최영희 간사의 장남 한지석 군과 청년 아포슬 권유진 양의 결혼, 청년 아포슬 권흥천 군과 임성희 양의 결혼과 권호상 집사의 장녀 권혜연 양과 박형기 군의 결혼, 윤정순 집사의 장남 이성현 군과 청년 아포슬 박주연 양의 결혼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이나 모집 안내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